사과 효능 다섯 가지, 사과 맛있게 먹는 법, 사과 건강에 좋은 점, 사과 같이 먹으면 좋은 식재료, 사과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사과는 많은 이점을 제공하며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사과의 효능 다섯 가지. 식이섬유. 사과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소화를 돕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C. 비타민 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항염작용. 사과에는 엽산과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치아 건강. 사과를 먹으면 치아 청결을 돕고 치아의 상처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낮은 칼로리와 높은 식이섬유 함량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를 맛있게 먹는 법. 사과 슬라이스. 사과를 슬라이스하여 다른 과일이나 견과류와 함께 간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사과 요거트. 사과 조각을 요거트에 넣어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 보세요. 사과 커피 케이크. 사과를 활용하여 맛있는 커피 케이크를 만들어 즐기세요. 사과의 건강에 좋은 점. 소화를 돕고 식이섬유가 포화되어 있어 소화 건강을 지원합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와 함께 먹으면 좋은 식재료. 사과는 다양한 과일, 견과류 또는 요거트와 함께 먹을 수 있으며 레몬 주스나 시나몬과 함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과 보관 방법. 사과를 실온에서 보관하면 상대적으로 오래 지속됩니다. 냉장고에서 보관할 경우 비닐 봉투나 플라스틱 랩으로 감싸서 습기가 증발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